에고를 없애려 하지 말라. 그건 불가능하다. 왜냐면 에고는 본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이 에고가 있다고 믿고 그 에고를 없애려 한다면 당신은 이미 에고의 수작에 걸려든 것이다. 그럼 뭘 해야 하는가? 에고는 본래 없는데 당신은 있다고 믿고 있으니 당신 마음속에 그 잘못된 믿음, 즉 에고가 있다는 그 고정관념을 없애야 하는 것이다. 이해됐는가? 당신은 자신 안에 에고가 있다고 믿고 있다. 바로 그게 잘못된 것이다. 당신은 당신 마음에 에고가 있다는 잘못된 그 고정관념을 없애야 하는 것이지. 없는 에고에 매달려 그걸 제거하려는 바보짓을 하지 말아야 한다. 당신은 이것을 정확히 구분해서 알아야 한다. 나는 이제 당신이 전혀 모르고 있는 에고의 진짜 정체를 당신에게 알려주겠다. 이런 건 이 괴로움은 허구다 채널 이외에는 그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내용일 것이다. 그러니 정신 차리고 잘 보시기 바란다. 당신이 에고의 진짜 정체를 알 때, 그때 당신은 모든 속박과 구속에서 벗어나 그 무엇에도 걸림없는 마음의 무한 대자유를 얻기 시작할 것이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옳지 않다. 나는 무엇인가? 이 질문이 옳다. 나가 바로 에고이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발할 것이다. 나에게 속한 부정적인 부분인 에고가 있는데 왜 나를 통째로 에고와 동일시하는가? 그럼 나의 모든 것이 잘못된 것인가? 그렇다. 나라는 개념 모두가 잘못된 것이다. 나, 참나도 모두 에고이며 하위자, 상위자, 초자, 이 모든 것도 다 에고이다. 이어지는 설명을 들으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에고란 무엇인가? 먼저 에고라는 용어의 개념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 나, 자, 영혼, 아트만 이 네 가지 용어와 에고는 동의어이다. 즉, 나, 자아, 영혼, 아트만이 에고이다. 에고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의 독립적인 힘으로 존재하는 그 어떤 개체성을 말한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보특가라 또는 푸드갈라라고 부른다. 일반인들 그리고 대다수 종교인들은 에고를 영혼이라고 부른다. 나, 자아, 영혼, 아트만, 에고 이 다섯 가지 용어는 단어만 다를 뿐 다 똑같은 의미이다. 왜냐면 모두가 독립적인 실체로서 홀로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당신 역시 다른 것의 도움 없이 당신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는 그 무엇이 당신 내면에 있다고 믿을 것이다. 그게 바로 에고다. 그것이 바로 나이고 자아이며 영혼이다. 중생들은 모두 다 공통적으로 자신 안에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는 자신만의 독특한 개체성을 지닌 그 무엇이 있다고 믿고 있다. 그게 바로 에고이다. 스스로 자신만의 힘으로 존재하는 그 무엇. 이것이 바로 에고의 개념이다. 에고는 홀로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한다고 여기지만 바로 그 믿음 자체가 백 퍼센트 틀린 것이다. 당신은 언제나 다른 것의 힘에 의존하여 존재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불교의 연기법이다. 이제 에고의 정체가 과연 무엇인지 당신에게 알려주겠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에고의 진짜 뜻을 알려면 반드시 에고와 상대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그저 에고 딱 하나만 가지고 에고의 의미를 알려고 한다면 그건 어리석은 짓이다. 모든 상대 즉 짝이 있다. 그러므로 에고와 더불어 에고와 상대되는 것을 동시에 놓고 그 둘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한다. 그래야만 에고의 정체가 뭔지 명확히 알 수 있는 것이다. 에고와 상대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근원이다. 근원과 에고. 근원은 뿌리이고 에고는 뿌리에서 생겨난 파생물이다. 근원은 전체이고 에고는 하나이다. 에고라는 것은 저 근원에서 분리되어져 떨어져 나와 스스로 홀로 독립적인 힘으로 존재한다고 믿는 개체성을 말한다. 이것이 에고의 정체이다. 여기서 에고의 뿌리인 근원의 의미를 제대로 아는 게 아주 중요하다. 에고의 근원을 도라고 부르기도 하고 신이라고도 말하고 하느님, 하나님이라고도 말하고 불교에서는 여래라고도 부르고 진여심이라고도 말한다. 근원, 도신, 하느님, 하나님, 여래, 진여심, 진리. 이 용어들은 단어만 서로 다를 뿐 그 의미는 모두 다 동일하다. 에고라는 것은 저 근원으로부터 분리되어져 떨어져 나와서 홀로 독립적인 힘으로 스스로 존재한다고 여기는 개체성을 의미한다. 그걸 나, 또는 자아, 또는 영혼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이해됐는가?
그러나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한다고 여기는 그런 믿음 자체가 완전히 잘못된 것이다. 저 근원과 분리되어져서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마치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허공 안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당신 역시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고 살아간다고 여기는데 바로 그런 믿음이 당신의 근원을 완전히 배신한 것과 다름없는 것이다. 이런 사실이 얼마나 충격적인가. 중생들이란 에고를 자기로 여기고 있으며 그 믿음이 바로 자신의 근원인 도, 하느님, 하나님, 붓다를 배신했다는 증거이다. 저 근원과 당신은 언제나 함께이건만 당신은 저 근원을 저버리고 에고를 선택한 것이다. 그래서 당신의 내면은 언제나 외롭고 두려운 것이다. 나는 혼자다 라고 믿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그러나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언제나 당신은 저 근원과 함께이다. 이것이 불교의 연기법이다. 도 즉 자신의 근원을 깨달으면 왜 외롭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는지 이제 이해됐는가? 나는 본래 항상 저 근원과 함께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당신은 본래 하느님, 하나님, 붓다와 함께이다. 그러나 중생들은 이걸 모르는 것이다. 당신은 언제나 저 근원과 함께이다. 당신의 정체가 바로 근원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근원이 바로 도이며 하느님, 하나님, 여래, 붓다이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달았는가? 바로 저 근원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것이다. 저 근원이 바로 낙원이며 극락이다. 저 근원이 바로 진리의 세계 즉 법계이다. 저 근원이 바로 열반의 세계이다. 그러나 중생들은 저 진리의 세계를 외면하고 바로 이 세상을 선택했고 그로 인해 이 세상을 진짜라고 여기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세상은 가짜다. 바로 저 진리의 세계가 진짜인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다. 또 이 세상은 조물주가 창조한 것도 아니다. 중생들의 마음이 창조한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허망한 것이다. 이런 내용이 바로 불교 유식학의 정점인 능가경, 입능가경에 나온다. 이제까지 내가 본 불경 중에 나에게 가장 많은 깨달음을 준 것이 바로 능가경, 입능가경에 담긴 부처님의 말씀이다.
근원으로 되돌아가는 것. 이게 바로 구원이며, 이게 바로 해탈이고, 이게 바로 깨달음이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의 내면에 스스로의 힘으로 존재하는 에고가 있다고 여기는 한 그것은 절대로 불가능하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무아의 진리를 설하신 것이다. 에고가 본래 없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결코 저 근원으로 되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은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아야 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처님 가르침을 널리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당신은 에고의 정체가 무엇인지 눈치챘는가? 에고라는 것은 저 근원으로부터 분리되어져 나와서 홀로 자신만의 힘으로 존재한다고 믿는 마음 상태이다. 에고라는 것은 사실 없다. 다만 당신이 있다고 믿는 것일 뿐이다. 마음이 있다고 믿으면 없어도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특징이 있다. 그래서 중생들은 자신의 마음에 속는 것이다. 에고는 그저 당신의 믿음 속에나 존재하는 허상일 뿐이다. 나, 자아, 영혼, 아트만, 즉 에고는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허구이다. 모든 것은 당신 마음의 착각이었던 것이다. 당신은 자신의 에고, 즉 영혼을 본 적이 있는가? 당신은 자신의 에고, 즉 영혼이 어디에 있는지 단 한 번이라도 찾아본 적이 있는가? 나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본 적이 있는가? 영혼이 어디에 있고 그 모습을 본 적이 있는가? 단 한 번도 없을 것이다. 더군다나 당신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본 적도 없을 것이다. 왜냐면 당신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을 극도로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내면을 바라봐야 진리 즉 도, 하느님, 하나님, 여래, 붓다를 발견하는데 중생들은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것을 가장 두려워한다. 왜냐면 중생들의 마음은 에고의 노예가 됐기 때문이다. 에고는 절대로 자신의 근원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는다. 왜냐면 당신이 자신의 근원을 알아버리면 에고는 소멸되기 때문이다. 이제 왜 당신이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치솟는지 이해됐는가? 그게 바로 에고의 농간이다. 당신은 그 두려움 너머로 가야 한다. 에고의 농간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다.
에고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그 나이다. 나 자체가 번뇌요, 에고이다. 다른 게 아니다. 알겠는가? 나 이것이 바로 에고인 것이다. 중생들은 나 즉 영혼, 에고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면서도 그저 미련하게 있다고 믿고 있다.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이다. 나, 영혼, 에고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라. 당신이 더 이상 에고에 당하지 않으려면 에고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야 한다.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 그게 있다고 믿고 있으니 당신 내면에서 그걸 찾아보라. 보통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때 생기는 것이 바로 두려움이다. 이 두려움이 바로 에고가 당신을 속이기 위해 만든 감정이다. 당신이 내면을 바라보는 것을 두려워해야 당신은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을 것이고, 당신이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코 당신 내면에 에고가 없다는 사실을 눈치챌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에고는 당신이 내면을 바라볼 때 두려움을 일으키는 것이다. 그러나 당신은 이런 사실을 눈치 못 채고 두려움이 그냥 생겨난 줄 안다. 그래서 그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할지도 모른다. 나는 전에 에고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위빠사나 수행 통합본 동영상에 상세히 설명하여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란다. 에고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에 속지 말라. 두려움이란 에고가 만들어낸 속임수이다. 속지 말라. 당신은 에고가 아니다. 당신은 마음이다. 나, 즉 에고, 영혼이 정말 있다면 단 일 초도 안 돼서 발견되어져야 한다. 당연히 그래야 한다. 그러나 찾아보라. 당신 스스로 찾아보지 않는 한 결코 에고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다. 정말 나, 에고, 영혼이 있다면 모든 인간이 에고의 모습을 다 알 것이다. 그러나 그 누구도 나, 에고, 영혼의 모습을 그려놓은 자는 없다. 에고는 없다. 찾아보라. 그러면 당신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영상의 맨 앞에서 에고를 없애려고 하지 말라는 말을 한 것이다. 원래 없는 에고를 어떻게 없앨 수 있겠는가? 에고를 없애는 게 아니고 당신 마음의 그 잘못된 믿음, 즉 에고가 있다는 그 믿음을 깨부숴야 하는 것이다.
특히 대부분의 종교인들은 자유의지를 지닌 독립적인 실체, 즉 영혼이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그 영혼을 구원받거나 해탈시키려고 하는데 이것이 가장 지독한 멍청함이다. 이제 조금이라도 이해됐는가? 없는 나, 없는 영혼, 없는 에고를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본래 없는 나를 어떻게 해탈시킬 수 있겠는가? 바로 이런 헛것들이 없음을 완전히 알 때가 바로 구원이요, 해탈의 때이다. 다만 당신의 마음 상태를 바꿔야 하는 것이다. 이제까지 나는 에고의 정체에 대해 설명하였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문의하시기 바란다. 다음 영상에는 번뇌 즉 에고에게 속고 사는 당신의 모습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 또 에고의 농간과 속임수에서 어떻게 벗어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줄 것이다. 이곳은 유튜브 채널 괴로움은 허구다이다. 당신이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 언제나 걸림없는 마음의 무한 대자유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